쑤시고 아픈 내 무릎, 간단하고 확실한 방법이 없을까? 있습니다. 무릎 관절염 2기, 3기일 때 간단하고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치료. 내 골반뼈에서 골수를 채취한 뒤 줄기세포층을 분리하여서 그것을 바로 무릎에 주사하는 치료 방법입니다. 줄기세포가 무릎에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걸까요? 쉽게 말씀드리면 줄기세포는 해피바이러스 같은 친구들입니다. 연골이 마구 떨어져 나가는 그 무릎의 퇴행성으로 변해가는 무릎 안에서 이 줄기세포가 들어가는 순간 분비인자 능력을 통해서 주변에 좋은 단백질들을 계속 끌어모으게 되는 거죠. 조직의 재생 그리고 염증의 완화에 스위치를 탁 하고 켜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특히 올해 7월부터는 보건복지부에서 신의료 기술로 인정되었고 안정성과 효과가 검증된 치료 방법입니다. 무릎 통증 더 이상 참지 말고 정형외과 전문의와 상담해보세요.